천사와 악마의 목소리를 잘 구별해서 들으시길 바랍니다. 이상 오디디였습니다. 와, 진짜 어렵다. 스탠드 코미디인데, 그지? I'm getting sweat. Damn, can you see it? Oh my gosh. Okay, okay, maybe here. Okay, yeah. 빽빽. 파워 냉방. Yeah. Okay, so 촬영을 하나 또 했군요. 재밌는 것 같아, 이거 서서 말하는 거. 아무리 봐도 길이가 길게 나와도 길게 뽑아보자고. 가로로. 근데 이건 세로가 예뻐. 뭔가 말하는 그게 굳이 가로일 필요 없다. 해봤자 조금 가로로 돌려볼까? 괜찮나? 샷을 한번 봐보자. What? It's more pretty. What the f? Damn. 필요 없다 생각했거든요. 뭔가 세로가 이쁘다, 세로니까 좋다라고 생각했는데 가로가 말도 안 되게 이쁘네. Damn, right? Oh my gosh. 다시 찍어보자. 살짝만 더 올려서 비우고. 오케이, 다시 찍어보자. 다시 한번 찍어봅시다. You know.